네, 반갑습니다. 2월 16일 휴마시스 바이오스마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진단 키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올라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25,000원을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더 이상 매수를 진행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진행을 하시는데 25,000원 밑에서 23,000원에서 25,000원 밑에서 여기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25,000원을 뚫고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도 올라갈 가능성은 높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지수 상황을 체크를 안 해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수가 지금 살짝 반등을 치긴 했지만 다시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내일 상황은 조금 눌렸을 때 접근을 하고, 만약에 이게 내일 갭으로 뛰어서 올라가게 되면 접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지금 계속 물량을 저랑 같이 사 모으셨던 분들은 올라갈 때 평단가 높여놓으면서 조금 더 들어가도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일단 위험한 자리긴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27,000원을 차라리 뚫고 올라갈 때 접근하시는 게 낫고, 만약에 분할 관점으로 소량씩 계속 분할 관점으로 들어가실 거면은 접근을 하세요. 접근하시고 위로 올라갈 때는 소량만, 그리고 밑으로 떨어질 때는 조금 더 많이 받으면서 평단가를 어느 정도 유지시켜 놔야지 이 종목은 성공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시간외에서도 계속 지금 올라가는 추세요. 많이 물량을 지금 사 모으고 있는 것 같아요. 세력들이. 좋은 기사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수세가 좀 제대로 붙었어요, 여러분들. 매수세가 외국인이 세게 들어왔고요. 기관 투신에서 세게 다시 매집을 하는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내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흔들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27,000원 여기 아직까지 이 매물대를 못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27,000원, 내일 27,000원을 뚫고 올라간 다음에 거기서 시작하면은 차라리 그때 매수를 해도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27,000원 여기 때 이 라인이 되게 어떻게 흘러갈지가 관건이에요. 여기서 쳐맞고 다시 빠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 조심히 접근하셔야 된다. 아직까지는 위험한 자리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좋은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항원 키트 유럽에서 자가사용 인증 이렇게 나오고요. 분자 진단키트 시약 수출용 허가 획득 이렇게 나와요. 전체적으로 나쁜 기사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도 올라갈 거라고 봐요. 올라갈 거라고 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주가의 방향성이 확실하진 않아요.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 그리고 여기 위에서 물리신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러면 이 물량을 여기 있는 매물대를 위아래로 흔들면서 털어먹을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위로 그냥 한 번에 날릴 가능성은 있지만, 일단 조심히 접근하셔라. 그리고 반드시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야 된다. 이 종목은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투경이 이제 풀릴 때가 됐어요. 내일인가 모레인가 이게 투경이 풀리거든요. 그러면 날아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차트 흐름상은 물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어요. 차트 흐름이. 근데 아직까지는 좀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좀 접근하실 분들 몰빵 매수 좋지 않다. 그리고 오늘 모든 종목이 다 많이 올랐어요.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지수가 폭락을 했다가 그 다음에 반등을 주면서 모든 종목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고 좋은 기사가 이미 나오고 있고 투경 해제가 되긴 하겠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확실한 자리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고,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 저랑 같이 끌고 가시는 분들, 자, 저는 여기서 매수를 조금 더 하려고 했으나 네, 어저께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따라 붙어서 매수를 했는데 평단가가 살짝 높아졌네요. 자, 그래서 뭐 내일 어떻게 흘러갈지는 조금 더 봐야겠지만 저는 올라갈 거라고 믿고 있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영업이익이랑 매출액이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믿고 있습니다. 올라갈 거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흔들면서 그냥 쭉 옆으로 흐르더라도 저는 요번 달, 그 다음 달, 3월 달 안에는 반드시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다, 이 종목은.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은 바이오스마트입니다. 오늘 진단키트가 올라가면서 이 종목도 좀 세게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줬어요. 제가 여기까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밑으로 빠지지 않고 딱 거기 커트라인에 걸려 놓고서는 오늘 세게 반등을 줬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도 올라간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가벼워서 위아래로 흔들 때 조금 밑으로 세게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조심히 접근하셔라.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여기에서 꼭대기에서 물려 계신 분들 평단가 재조정하지 않으시면 세게 못 먹는다. 전 그렇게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그래서 평단가 재조정하는 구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평단가 재조정을 저는 오늘도 평단가 재조정을 했습니다. 계속 끌고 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도 진단키트 올라가면서 아마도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240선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240선에 부딪힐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평단가 재조정하지 않으시면 올라갈 때 세게 못 먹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고요. 개인이 사들였습니다. 자, 기타 법인이 사들였고요. 기타 외국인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 종목 투자자 나쁘지 않아요. 지금 외국인이 보유 물량이 조금 있기 때문에 오늘 평단가 재조정하면서 조금 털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외국인이 계속 사들이고 있다가 개인한테 물량을 살짝 넘기면서 물량을 조금 턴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외국인 다시 붙을 거라고 봐요. 이 종목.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나쁜 그림 아니니까 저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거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 올릴 때만 지금 계속 급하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급하게 매집한 그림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올릴 때만 지금 거래량이 나왔고 밑으로 빠질 때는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이쯤이 좀 아쉬워요. 여기에서 위로 올렸다가 내리면서 여기 살짝 터치하고 다시 반등을 줘야 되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밑으로 세게 하락을 먹었거든요. 이 종목은. 자, 시가총액이 가벼워서 밑으로 세게 내린 거예요. 결국에는 올라갈 때는 진단키트 올라갈 때는 다 같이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나쁘지 않다, 지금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지수가 살짝 반등치면서 전체 종목들이 많이 올랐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된다. 내일 어떻게 흘러갈지는 조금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올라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올라갈 것 같아서 저는 계속 방송을 올리고 계속 제가 끌고 가는 종목이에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별다른 기사 없습니다. 별다른 기사 없고요. 뭐 나온 기사들이 없네요. 예, 새로 신규로 나온 기사들이 없어요. 그런데 이 종목 진단키트 올라가면서 따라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휴마시스가 대장이네요, 여러분들. 휴마시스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리고 따라 올라가는 종목이 바이오스마트, SD바이오센서 뭐 이런 종목 진단키트 업체들인데, 저는 휴마시스 다음으로 바이오스마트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간다 라고 판단이 돼요. 시가총액이 가벼워서 세력들이 날리기는 편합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